차렷! 대장님께 경례! 준비! 준비! 차렷! 대장님께 경례! 준비! 준비!
준비! 여러분은 컵스카우트 준비 과정을 공부하면서 컵스카우트에 대해 알고 우리가 지켜야 할 규율들에 대해 배웠습니다. 배웠습니까? 네! 지금부터 대원들이 생활하면서 꼭 지켜야 할 규율을 낭송하겠습니다. 컵스카우트 대원들이 명예를 걸고 지켜나갈 것을 다짐하는 약속입니다. 큰 소리로 낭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컵스카우트 규율 하나는 대원은 윗사람을 잘 따릅니다. 전체 대원 준비됐습니까? 네! 컵스카우트 규율 하나!
대원은 윗사람을 잘 따릅니다. 부모님, 선생님, 대장님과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는 어른은 모두 윗사람입니다. 윗사람은 많은 경험과 배움으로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분들입니다. 윗사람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단체 생활의 기본이 되며 장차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한 것임을 알고 공손히 잘 따르도록 합니다.
네. 컵스카우트 규율 두 번째는 대원은 남의 힘을 빌지 않습니다입니다. 큰 소리로 외치겠습니다. 컵스카우트 규율 둘!
대원은 남의 힘을 빌지 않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일은 스스로 합니다. 이불을 개고 펴는 일, 옷을 갈아입는 일, 방을 청소하는 일과 같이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어려운 일도 참고 견디며 해나갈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컵스카우트 규율 3은 대원은 날마다 착한 일을 합니다입니다.
네,
다 컵스카우트 규율 셋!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만한 일은 모두 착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시키지 않더라도 날마다 착한 일을 찾아서 합니다.
다음은 전체 대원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자, 대원 여러분은 여러분의 명예를 걸고 컵스카우트의 규율을 잘 지킬 것을 약속할 수 있습니까? 네! 네! 씩씩한 대답으로 대장님은 여러분들의 대원 생활을 하면서 지켜나갈 일들을 약속받았습니다. 컵스카우트 규율을 잘 지켜서 스카우트 훌륭한 대원이 될 것을 약속하며 한국 스카우트 경북연맹의 이름으로 대원의 선서를 받겠습니다. 대장님이 컵스카우트 선서하면 다같이 선서를 하겠습니다. 스카우트 선서! 네, 멋진 선서였습니다. 여러분의 한 선서 앞에서 잘 지킬 것을 믿고 한국 스카우트 연맹 울릉지구연합회 저동초등학교 컵스카우트 대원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연맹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음악에 맞춰 1절만 부르겠습니다.
이건성의 잘합니다. 크게 뭉쳐라 결의요.
네, 이어서 촛불 선서식이 있겠습니다. 지도자와 대장님들과 지도자님들께서는 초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대원들 전체 제자리 앉아.
초를 나누어 들고 있으면
편히 앉아.
단대장을 시작으로 대장, 협조 지도자, 학생 단대장, 대장, 보장, 보건순으로 불을 전달하여 점화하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촛불 선서식이 있습니다. 촛불의 의미를 함께 되새겨보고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모님들 함께 좀 나눠주시면 빠른 시간 내에 진행될 것 같고, 부모님들도 초를 함께 들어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 같이 촛불의 의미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좀 교감선생님 저 초를 좀 대원들에게 같이 나눠주시고 어머니들도 들어야 됩니다. 한 개. 좀 일어서서 나눠주세요. 1대 대장 일어서. 1대 대장은 부교수님이신 김성욱 대장님께 촛불 수여받습니다. 2대 대장 일어서. 2대 대장은 본대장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각보 보장 일어서. 자, 각보 보장은 일어서서 앞으로 나옵니다. 네. 1대 대장, 2대 대장은 보장들에게 촛불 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육성단체 부대대표님과 부교수님께서는 어머님들께 촛불을 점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원들 촛불 위험하니까 종이컵은 아래로 충분히 내립니다. 아래로 충분히 내리고 점화 받는 대원이 네, 초를 기울여서 빛은 어둠의 끝이며 새로운 시작입니다. 또한 빛은 밝은 내일의 희망입니다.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자, 이제 우리 앞에 촛불이 밝혀져 모든 어둠은 사라졌습니다. 저는 제 몸을 모두 사루어서 빛을 냅니다. 자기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여 주위를 밝힙니다. 밝고 따뜻한 불꽃으로 타올라 우리에게 희망의 기쁨을 안겨줍니다. 소리 높여 자신의 존재를 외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을 희생하면서 다만 빛으로 타오를 뿐인 초의 의미를 우리도 배워봅시다. 나의 말없는 봉사로서 모든 이웃에게 희망과 기쁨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도 하나의 촛불로 타올라 봅시다. 초와 하나가 된 마음으로 촛불을 바라보며 경건하게 마음의 다짐을 하여 봅시다. 자, 대원들 다 촛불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촛불의 불꽃이 아름답다고 여겨지십니까? 우리 어머니들과 함께 초를 앞에 두고 앉아있다는 것만 해도 가슴 벅찬 일입니다. 우리 대장님들과 함께 스카우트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촛불을 밝히고 있다는 것도 행복한 일이라 믿습니다. 우리 대원들은 어제도 스카우트를, 오늘도 스카우트를, 내일도 스카우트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면서 우리의 작은 힘이 만세계의 불꽃이 되어 세상을 밝힐 수 있다. 저는 감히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욱 커다란 소망의 빛을 우리는 함께 느낍시다. 커다랗고 밝은 빛의 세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말없는 사랑의 실천이 모이면 우리 사회가 이웃사람 모두를 기쁘고 희망찬 모습으로 빛나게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와 민족, 온 세계와 인류의 밝은 미래까지도 소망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합시다. 저동초등학교 스카우트의 이름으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합시다.
여러분, 나 대장으로서 우리 대원들을 아름답고 멋진 세계의 스카우트 대원으로 키우고 싶습니다. 함께 한다면 이 촛불 앞에 맹세합시다. 우리는 사랑의 힘으로 세상에 작은 촛불이 전 세계를 밝히듯이 우리의 가슴 속의 촛불을 꼭 꺼뜨리지 않고 평생 함께 간직할 것을 약속합시다. 약속할 수 있습니까? 네, 하나 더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 여러분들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네, 우리 사랑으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힘을 저 선생님, 지도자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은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자, 앞에 있는 우리 초에 맹세했는 거 영원히 간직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의 촛불 선서를 절대로 잊지 말고 우리 앞으로 삶의 봉사의 길이 몸에 간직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면서 소원을 빌고 촛불을 후 불어서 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소원 비세요. 눈 감고. 네, 가족의 건강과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에 밝은 빛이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이제 눈을 뜨고 촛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촛불을 꺼주세요. 불 켜주시면 됩니다. 부모님, 오늘 선서식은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우리 대원들이 한 번 더 가슴에 봉사 스카우트를 새기는 자리였습니다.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1년 동안 또 제가 아니더라도 또 다른 지도자와 함께하는 스카우트 대원들의 생활에 큰 지지와 응원 보내주시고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 대원 일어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 왼쪽에 앉아 계시는 부모님들께 큰 소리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학생 단대장 인사. 부모님께.
차렷 부모님께 경례!
네, 대원들이 하는 준비의 의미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부모님 심부름 한번 시켜주십시오라고 하는 준비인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네, 이것으로 컵스카우트 선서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